여러분 빠대 할까요? 빠대 할 사람. 자, 들어오세요. 어머가 누구야? 어머, 스쿼크님이에요. 너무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야? 이 바람직한 쉐끼 누구야?
나야.
언제 니 변했어? 가보자. 이야, 컷. 왜 그래? 오, 야, 나 떨어! 머리 끄덕이 잡혔다! 오, 씨발. 지금. 용으로 지원. 와, 근데. 어, 뭐야? 부활 좀요.
부활 확인이요.
아, 아니야. 아니, 모이라님.
부활 좀요.
시프트 아꼈다가 겐지가 질풍참 그으면은 그때 쓰시면 돼요, 모이라님.
아, 감사합니다.
네. You're welcome이요. 이거 오리사 살려, 오리사 살려. 모이라님 오리사 살려주세요. 으아!
네, 갑니다.
아니, 나부터 살려줘야죠. 아니, 한조 왜 이렇게 잘 쏴?
아, 저 핵임.
핵이지? 킹tum피 어서오고.
자, 내 맞는데 맞아먹고 핵인 것 같은데. 진짜로, 나 진짜 거짓말 아님. 진짜임.
아니, 진짜 잘 쏘는데? 한 명 컷.
아니야.
이게 아무도 안 죽어? 네, 기다리세요. 아, 핵, 아, 존나 핵인데? 자경 1패 출신님, 저 상대 한조 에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핵, 맞다니까?
핵 맞네요.
그쵸, 그쵸. 아, 진짜 핵 존나 잘 쏴! 뭐야?
아니, 진짜 핵인데?
뭘 해줘. 비벼줘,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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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와, 한조님. 와.
뭐야?
와.
아, 한조 차이 나긴 했다. 아, 근데 너무 잘해.
한조 핵 같은데, 진짜? 아닌가?
아, 너무 잘해. 파치다?
겐지가 받쳐줄 것 같은데? 그러네?
오, 보자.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세, 이거 뭐세? 나 이거 죽은 거네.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봐봐, 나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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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오, 뭐야! 뭐야!
이봐! 봐봐, 진짜 억울하다니까?
야, 신고 박아, 신고 박아. 어머나? 일단 확정은 안 짓지만 의심되면 박아. 핵 같아요.
아, 진짜 개억울했다니까?
핵이 요즘 많이 풀렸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신고 3번씩 박으세요.
빠데인데.
전통적으로 빠데에서도 핵 쓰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 아닌데. 아까 쟤 있던 애잖아.
연판 겐지요.
저격인 것 같은데?
뭔 저격이요. <laughs>
스컹크.
스컹크라는 스컹크.
아, 또 알아본다. 아, 정말. 와이.
스쿼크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아니 그 닉네임 좋고 멘트도 괜찮은데 제가 콜할 때 좀 해주시겠어요? 막 하시면 좀 쪽팔리거든요.
나간다 한대.
나왔다. 구독은 하고 나온 건가?
저 구독 안 했는데?
뭐라고 했냐?
네, 했죠.
아니, 그 트렌님, 그 잘하는 척 좀 하지 마세요.
네네네네네네.
역겨우니까.
아, 잘하는 건데 그냥 잘하는 척이야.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화면이나 밀게요. 앞으로 가세요. 어차피.
네. 헤드라인? 시그마는 그냥.
초코 죽었고.
아, 나노 몇이에요? 나노 몇이에요?
빵이 돼요?
만호 0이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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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키리코 살렸어요.
했으니까요?
왜요? 왜 그랬어요?
카톡 아니었고요?
어디 갔어, 키리코?
아까시요. 죽였어요.
너 얼마나 잘하는 척 하는지 보자. 아니, 잘하는 척 봐. 그냥 씨발 누워있는 거 부탁해놓고. 개띠꼬.